이렇게 또 함께 한 주를 만날 수 있게 하신 게 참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질문 하나 또 드리고 시작할게요. 여러분들이 꿈꾸는 아름다운 세상은 과연 어떤 세상인가요? 여러분들 나름대로 인생을 살아오면서 아, 이러한 세상이었으면 좋겠다, 또는 내 인생이 이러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생각들은 분명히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떠한 세상일까요? 우리들이 꿈꾸는 그 아름다운 세상이란, 요즘 같은 시기에는 코로나가 아예 완전히 사라진 세상, 그러한 세상을 꿈꿀 수 있겠죠. 또는 대학 입시의 그 스트레스, 입시 스트레스가 없는 세상, 지긋지긋하죠. 네, 그런 세상이 아름다운 세상일 수도 있겠고요. 또는 굳이 꼭 수고해야만 우리가 먹고 사는 것, 그러니까 수고하지 않고 마음껏 놀고 먹을 수 있는 세상, 어쩌면 이런 세상이 아름다운 세상처럼 우리가 기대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요, 이러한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꿈꾸는 이 아름다운 세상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는 얼마든지 꿈을 꿔볼 수 있어요. 생각도 해볼 수 있겠죠. 기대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죄로 인해 우리 모두에게 있는 우리 죄죠, 원죄, 하나님을 떠나 살고자 하는 기본적인 죄, 우리 안에 있는 이 죄로 인해서 타락한 인간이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 그리고 거듭남을 경험하지 않는 이상 절대로 우리가 꿈꾸는 그 이상적인 세상, 어려운 말로 유토피아라고 할 수 있죠. 이 유토피아를 이룰 수 없어요. 먼저 설교의 결론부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나아갑니다. 여러분들 어떠한 세상을 꿈꾸고 바라는지 모르겠지만 그 세상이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꿈꾸는 그 아름다운 세상을 누리고 살고자 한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안에 살아계신 그 예수님이 여러분들 안에서 여러분과 동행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안에 그 주님 주시는 그 마음이 여러분들이 꿈꾸는 그 아름다운 세상이 어떤 세상일지 모르지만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그 아름다운 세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세상을 하나님이 여러분들 삶을 통해 이루어 나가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배제하고 꿈을 꾸는 것, 하나님을 배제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기대한다는 것은 본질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가 존재하는 이상 절대 우리가 꿈꾸는 그 유토피아, 그 완전한 세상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인류가 수많은 시도를 해봤죠. 다양한 사상도 만들어내고 이념도 만들어내고 여러 가지 시스템도 만들어냈죠. 여러분 역사 좋아하는 사람들은 역사 공부 해보세요. 다 실패했죠. 결국에는 뭔가 괜찮아 보이는 세상을 만들고자 조금 더 지식이 많은 사람 또는 조금 더 재능이 있거나 돈이 많은 사람들이 시도를 했죠. 하지만 어느 누구도 우리가 꿈꾸는, 우리 누가 모두에게도 만족스러운 그런 아름다운 세상을 구현하지 못했습니다.
오직 결론은 하나님 안에 우리가 꿈꾸는 아름다운 세상, 그 유일한 세상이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거 먼저 여러분들에게 선언하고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본문이 되는 다니엘서입니다. 다니엘서의 장르를 먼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릴게요. 다니엘서는요, 예언서라고도 부릅니다. 장르가 예언서예요. 자, 예언서 또는 묵시록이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이 예언서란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 미래에 대하여 될 일에 대하여 기록한 것이 바로 예언서의 장르예요. 즉, 이 다니엘이 살던 이 당시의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앞으로 장차 될 일에 대한 예언들을 기록한 책이 바로 다니엘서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이제 1차적인 그 당시에 다니엘이 살던 그 당시의 백성들에게 한 얘기이긴 하지만 좀 더 본질적으로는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죠. 먼저 우리 다니엘서의 이 배경을 여러분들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 다니엘서에 이렇게 기록된 배경을 보면요, 기원전 BC죠. Before Christ. 자, 기원전 586년에 이스라엘의 그 남유다가 바벨론 제국이라는 그 엄청난 제국으로부터 침략을 받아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바벨론 제국은 이 이스라엘 멸망, 자신들이 멸망시킨 이 남유다 곧 이스라엘 사람들을 자신의 나라인 바벨론으로 끌고 가요. 왜? 포로 삼으려고 끌고 갑니다. 그렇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 우리가 아주 어릴 때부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잘 알고 있는 인물이 있죠. 오늘 이 본문의 제목이 되기도 한, 아니, 그 본문의 이름이 되기도 한 다니엘. 다니엘 얘기 아마 여러분들 한 번쯤, 한두 번쯤 얘기 들어봤을 겁니다. 이 다니엘과 그리고 또 있죠. 세 친구에 대한 이야기. 기억하시나요, 여러분들? 어렸을 때 주일학교 때 아마 분명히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공부도 해봤을 것이고요. 자, 보통 이 다니엘서라고 하면 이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믿음으로 살아남은 이야기, 또는 이 다니엘의 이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는 이 세 친구가 그 팔팔 끓는 풀무불에서 살아남은, 믿음으로 살아남은 이야기, 이러한 몇몇의 이야기들을 떠올릴 수 있을 겁니다. 그죠? 그런데요, 이 다니엘서를 통해 알아야 될 아주 중요한 중심 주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람 이 다니엘을 통해 이스라엘과 온 이방에 선포되는 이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종말, 나아가 종말 이후 다시 회복될 하나님의 나라, 이것이 바로 다니엘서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언제까지 다니엘서 봤을 때 막 풀무불에 빠진 막 세 친구가 짠하고 믿음으로 했다, 사자굴에서 잡혀먹지 않고 믿음으로 회복됐다. 물론 이 이야기 좋지만 이 다니엘서가 여러분들 우리에게 지금 주고자 하는 중심된 메시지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고 회복되어지기 전까지 심판이 있고 또한 이 세상에 종말이 있으며 종말을 넘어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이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 다니엘서에 잘 담겨 있어요. 자, 이러한 배경을 여러분들 기준으로 오늘 본문 12장, 이 12장은요 다니엘서의 마지막 장입니다. 다니엘서는 1장부터 12장까지 있어요. 마지막 장에 있어요. 12장은. 현재는 바벨론 포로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한 상황 중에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그 믿음을 지키고 있던 당시의 포로 중에서도 그 바벨론 안에서 포로로 살아가던 사람들, 누구? 이스라엘 사람들이 비록 바벨론의 그 이방, 우상이 많은 그 이방 땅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을 여전히 경외하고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했었던 그러한 자들을 의로운 자들이라고 제가 표현할 건데요. 이 의로운 자들, 그 의로운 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다시 망했던, 멸망했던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온 우주적으로 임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이 바로 오늘 이 다니엘서 본문이 된 12장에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뭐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영접한 저와 여러분들 성도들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실현될 것이고요, 나아가서 많은 민족이 우리를 통해서 구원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우리가 장차 죽어 함께 나아가야 될 그 영원한 천국, 그 천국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 천국의 복음을 증거하고 선포함으로 하나님께서 천국을 임하게 하신다는 것, 회복의 날, 그날을 바로 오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근데요, 오늘 우리가 나눌 설교 제목이 뭘까요? 네, 보이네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지혜 있는 자는, 지혜 있는 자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여러분들에게 지혜에 관련해서 한번 메시지 나눈 적이 있습니다. 어쩌면 지혜라는 게 지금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왜냐, 지금 여러분들 학업을 감당하고 있는 학생들 아닙니까? 지혜가 필요하고 지식이, 더 많은 지식이 필요할 때죠. 지혜를 여러분들 구해야 되는 게 맞죠. 근데요, 오늘 말씀에서 지혜 있는 자란 어떤 자인가라고 오늘 이 말씀, 이 짧은 한 구절의 말씀 안에 정말 많은 의미가 담겨 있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리고 여러분들의 인생과 여러분들의 영혼 가운데 깊이 새겨진다면 여러분들의 삶에서 지혜 있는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아주 명확해질 거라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본문 이 12장 3절의 첫 소절이기도 합니다. 이 제목이요. 지혜 있는 자는 이란 이 소절이 이 제목처럼 오늘 여러분과 나눌 설교의 주제가 바로 지혜 있는 자 어떤 자인가라는 것인데요. 먼저 잠언 1장 7절이 준비가 되었을까요? 예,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좀 졸릴 수 있지만 한번 정신 차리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먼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 지식의 그 근본이 바로 뭐라고 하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잠언 9장 10절입니다. 이번 주 우리가 암송했어야 할 말씀입니다. 암송 말씀이에요. 잠언 9장 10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우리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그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그것이 바로 지혜 곧 명철이라는 얘기를 하고 계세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넘겨주세요. 잠언 2장 6절의 말씀 한번 띄워봐 주세요. 우리 이것도 한번 읽어볼게요. 함께 시작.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요. 자, 우리 말씀이 분명하게 여러분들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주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을 망각하고 이것을 놓치고 살고 여러분들 지혜냐 지식이냐 뭐 배운다 하는 이 모든 수고가 여러분 헛수고입니다. 좀 과격한 표현으로. 이 부분을 망각하고 여러분들이 어떤 수많은 인간적인 노력을 하고, 뭐 간단한 예로 당장 내일 모레 목요일 날 있는 수능도 많은 준비를 해왔겠지만 여러분들이 그 준비 과정 속에서 이 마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지혜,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그 지혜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지혜 있는 자로 끌고 간다는 거예요. 그거를 딱 배제하고 하나님 딱 빼고 다른 방법으로 이 지혜를 얻고자 하는 것은 여러분들 멸망의 길로 이뤄가는 그것이 지혜처럼 보이지만 지혜가 아니라 멸망의 길로 여러분들 끌고 가는 그러한 것들이라는 거죠. 성경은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곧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나오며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바로 지혜라는 사실.
자, 지혜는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고 지혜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성도의 삶으로 이루어내는 자가 바로 지혜 있는 자입니다. 지혜 있는 자의 다 또 다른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의 삶으로 이루어내는 그 자가 바로 지혜 있는 자예요. 자, 한번 풀어볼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의 나라가 뭐예요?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어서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영원토록 살아가는 나라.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죠. 다니엘서 오늘 이 본문의 핵심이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 나라의 도래, 도래라는 표현 어렵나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 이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는 것, 즉 장차 앞으로 이루어질 영원한 천국이 임하게 될 것이라는 것. 이것이 오늘 이 본문의 다니엘서의 핵심인데, 이 다니엘서 온 모든 열방이, 우리만이 아니라 모든 열방이, 오늘 여러분들 행복 나눔 축제 마지막 주간입니다. 지혜 있는 자, 어떤 자냐? 물론 지식이 해박하고 막 명철이 깨어나서 뛰어나서 지혜로운 삶을 살아내고 이런 거 좋아요. 하지만 진짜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리고 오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지혜 있는 자는요, 모든 열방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때가 반드시 올 것인데, 그날을 위해 먼저 구원을 받은 성도인 저와 여러분들, 우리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 있는 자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성도들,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 곧 성도 저와 우리들 여러분들의 삶을 사용하시겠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성도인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여 전도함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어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 복음을 증거하는 자, 그가 바로 지혜 있는 자라고 오늘 결론을 맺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제가 틀린 얘기 하나 한번 볼까요? 다니엘서 12장 3, 우리 한 번 더 조금 집중해서 오늘 본문 말씀 12장 3절, 다니엘 12장 3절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그런데 반대로 지혜 없는 자는 어떤 자라고 하는지 잠언 11장 12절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지혜 없는 자 뭐라고 하죠? 그의 이웃을 멸시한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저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향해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는 것, 그들을 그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지혜 없는 자라고 정의 내리고 있는 거죠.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는 건 왜 증거하지 못한 것일까요? 내 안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주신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는 것조차 우리에겐 소홀히 여기게 된다는 거예요. 지혜 있는 자는 흑암 중에 빛을 비추는 자입니다. 여러분들, 당시에 이 다니엘서의 배경이 뭐라고 했죠? 어떠한 상황이었어요? 포로, 바벨론이란 그 제국 앞에 포로로 살아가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들 그 삶이 나이스 했을까요? 삶이 아주 상쾌했을까요? 아주 그냥 너무 행복했을까요? 모르겠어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 포로로 살잖아요. 여러분들, 나라가 없고 국가가 없다라는 거 정말 슬픈 일입니다. 우리 일제 식민지, 옛날에 여러분들 역사 공부했을 거 아닙니까? 일제 치하에서 나라 없이 이렇게 치하 가운데 살았을 때 그때 얼마나 불행했습니까? 고통당했고요. 그러한 상황들을 생각해 보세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당시에 다니엘서가 기록했을 때 그 당시의 상황, 아주 어둡고 침침하고 아주 진짜 암울한 그런 시대였죠. 근데 오늘 말씀 지혜 있는 자 12장 3절 뭐라고 그랬죠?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은 지금 어떠하십니까? 그리고 이 우리의 지금 현재 주어지고 있는 이 현재 이 상황들은 여러분들 뭔가 화려하고 아름답고 세상이 막 마냥 해피합니까? 그렇지 않을 거예요. 분명히 더 이 사회는 극심한 어떤 우울감과 상실감 속에 살아가고 있고요. 여러분들 좀 죄송한 얘기지만 이제 대학 수능 마치고 이제 대학생 돼서 사회 이제 성인 돼서 세상으로 나가면요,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laughs> 세상이 없어요. 죄송합니다만 아마 기대하는 것보다 더 실망하는 게 많을 겁니다. 그래서 뭐 겁을 드리는 건 아니고 결론이 뭐냐? 이렇게 침울하고 암담한, 정말 어디를 둘러봐도 정말 흉흉하고 정말 정말 많은 어려움과 두려움이 있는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내고 있는 세대가 어쩌면 지금 우리 세대인 것 같아요.
근데 이러한 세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겠는데 정말 마치 바벨론 포로 가운데 어둡고 침침한 흑암만이 있는 것 같은 이 시대 가운데, 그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니엘 통해서 얘기하시는데 뭐라고 하시죠? 지혜 있는 자를 요구하시는데 그 지혜 있는 자가 누구냐? 흑암 가운데 궁창의 빛처럼 빛나는 사람, 그가 바로 지혜 있는 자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들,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저와 여러분들이 이 정말 흑암이 만연한 것 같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여기도 예수님 모르고 저기도 예수님 모르고 저기도 심지어는 예수님 믿는 나를 이상한 사람 취급하고 예수님 믿는 것이 정말 나쁜 것처럼 여겨지고 있는 그러한 이 정말 흑암이 만연한 캄캄한 이 시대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나는 지혜 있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빛이 뭔가요? 여러분들 핸드폰 빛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어두운 데 가서 비춰줘야지, 이거 아니잖아요. 초등학생들도 알 겁니다. 우리가 비춰야 될 빛이 뭐죠? 여러분, 성경에서 빛은 누구라고 얘기하세요? 요한복음 읽어본 사람은 알 겁니다. 요한복음 바로 예수 그리스도, 내가 세상의 빛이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결국에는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나아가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빛으로 살아갈 텐데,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혜 있는 자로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지혜의 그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에게 주신 사명을 주셨는데, 바로 우리 안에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 나를 생명 다해 사랑해 주셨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목숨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이 흑암이 만연한, 그리고 예수님 알지 못해 고통과 고난 가운데 죽음 가운데 있는 우리 사람들, 세상에 이 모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빛이 필요한, 예수님의 생명이 필요한 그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 VIP 카드 다 결단했죠. 제가 그걸 보면서 한 사람 한 사람 정말 귀하다 기도하면서 우리 선생님들이 계속 한 주 내내, 2주 내내 기도했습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들이 가만히 있는다고 그냥 자고 일어나는데 내가 믿어야지, 예수님 알아야지 하고 싶을까요? 아니에요. 바로 지혜 있는 자, 그 바벨론 제국의 포로 생활 가운데, 그 끔찍한 흑암 가운데서도 예수가 나의 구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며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분명하게 믿으며 그 신앙과 정절을 지켜나갔던 의로운 자들을 통해서 궁창의 빛처럼 그들을 통해서 빛을 비추어내실 것이라는 거죠. 우리들 예수님 구원을 맛보고 거듭난 저와 여러분들, 지혜 있는 자는 많은 사람들을 그리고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옳은 곳이 뭘까요? 옳은 곳이. 세상에 수많은 옳음이 있습니다. 나름대로의 옳음. 심지어는 근데 요즘에는 옳은 게 없다 그래요. 옳다고 얘기하지 말래요. 상대적인 거예요. 내가 좋은 게 옳은 게 되는 거예요. 내가 남자인데, 원래 생물학적으로 남자인데 난 여자이고 싶어. 그럼 그게 옳은 거래요. 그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이게 그냥 무턱대고 옳은 게 뭘까라고 정의 내리면 아마 수많은 정의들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각기 다른. 근데 성경이 얘기하는 옳음이란 뭘까요? 여러분, 의롭다 할 때 의자가 한 번 좀 좋아하시는 분은 의자가 무슨 의예요? 선생님들 아실 건데. 옳을 의. 우리의 의가 되시는 분이 누구시죠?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만 우리가 옳은 삶을 살 수 있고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그러죠? 오늘 본문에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하늘에서 영원토록 별과 같이 빛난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그냥 예수님 증거하고 우리가 복음을 증거함으로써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 우리 바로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토록 하늘에서 빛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허락되었다는 겁니다. 자, 말씀 맺을게요. 더 하고 싶은 얘기는 많지만 결론을 분명하게 저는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지혜 있고 싶으세요? 지혜 있는 자처럼 살아갑시다. 지혜 있는 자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되 그 하나님의 경외한 마음을 그냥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내게 생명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내가 믿는 그 하나님 예수님을 증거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만드는 그러한 자, 바로 지혜 있는 자라고 하십니다. 자, 고3들 수능 마무리 잘 준비하시고 고1, 고2 우리 친구들 오늘 많은 친구들 안 왔어요. 참 이게 마음이 아프네요. 오늘 좀 특별한 날이기도 한데 어쨌든 우리 있는 친구들, 우리 모든 고등부 친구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지혜, 그 지혜 있는 자로 여러분들 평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바라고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말씀하여 주셨고 불순물 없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주 명확하게 얘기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듣는 말씀을 우리 삶으로 살아낼 수 있는 여기 모인 귀한 예배자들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의 빛을 들고 우리 삶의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복음 증거의 사명을 잘 삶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영원토록 그리하여 하나님이 별과 같이 하나님과 영원토록 빛나는 천국 소망을 소유한 자로서 넉넉히 그 은혜와 복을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여기 모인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